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 일 주식시장 상위 테마 일. 디지털 자산, 코인 등. 금융당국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 과정에서 비은행 주력 컨소시엄에도 스테이블 코인 발행인가를 부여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한 검토에 들어갔다는 소식에 디지털 자산, 스테이블 코인 테마가 상승하였습니다. 관련주로 미투온, 아이티센글로벌, 더즌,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한컴위드, 사토시홀딩스, 쿠콘, 다날 등이 상승하였습니다. 이. 전선전력 설비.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오십 퍼센트 고율 관세에도 하반기 국내 전력기기 업체들의 호황이 이어지고 있으며 공급자 우위 시장이 유지되며 관세 우려에도 실적 방어에 성공한 것으로 전해지며 전력설비 관련주들이 상승하였습니다. 관련주로 엘에스일렉트릭, 엘에스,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한국전력, 위너스, 비츠로테크 등이 상승하였습니다. 삼. 게임 모바일 게임. 국내 최대 게임 전시회 지스타 이천이십오가 오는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나흘간 부산 벡스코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엔씨소프트, 넷마블, 크래프톤이 대거 신작을 공개할 예정이라는 소식에 게임, 모바일 게임 관련주들이 상승하였습니다. 관련주로 네오위즈홀딩스, 넷마블, 카카오게임즈, 네오위즈, 시프트업, 대원미디어, 웹젠 등이 상승하였습니다.